안녕하세요. 아빠가 만드는 이유식 채널 아이한입입니다. 오늘은 백미, 찹쌀, 오트밀을 이용한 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백미, 찹쌀, 오트밀은 각각 오십 그램씩 준비를 했고요. 물은 구백 밀리리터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두 시간 정도 좀 재료들을 다 불려 놓은 상태인데 오트밀 같은 경우에는 불리지 않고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음, 재료들은 믹서기에 갈통에 다 넣어주시면 되고 물을 좀 넣어서 좀 더 갈기 편하도록 합니다. 구백 밀리리터 물 계량해 놓은 거에서 조금 덜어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갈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입자감을 조금 주기 위해서 많이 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 농도를 봐가면서 더 갈도록 합니다. 저는 입자감을 조금 주기 위해 요 정도 갈았는데요. 음, 모래 알갱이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재료를 넣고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에는 센 불에서 계속 저어주도록 할게요. 어느 정도 조금 끓어오르면 중불로 내리고 약불로 내리고 그렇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냄비는 계속 저어주세요. 이제 중불로 줄여줬습니다. 바닥이 눌러붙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도록 할게요. 계속 저어주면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세요. 되직해질 때까지 계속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묽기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죽을 다 끓이고 나면은 굽기 전에 얼른 소분해서 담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너무 다 식어버리면 꾸덕해져 가지고 담기가 너무 어려워요.
음식 만드는 시간보다 이렇게 소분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저희 아이는 이제 중기로 들어서고 있는데요. 이제 저희도 조금 더 묽게 먹이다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되직하게 지금 다시 이제 해보고 있는 중인데, 이렇게 먹여보고 안 먹으면은 다시 또 물을 좀 타서 묽게 다시 잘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, 저는 바로 먹일 수 있도록 육십 그램짜리 두 개를 소분했고 삼십 그램씩 여섯 개 담을 수 있는 큐브틀에 다섯 개 담아서 냉동시켰습니다. 음, 총 일 킬로그램 정도가 나왔네요. 초기 이유식하면서 남아있던 당근, 감자, 소고기, 무, 청경채와 함께 주었고요. 어제까지는 열 배죽을 먹이면서 그냥 삼키며 먹었는데 여섯 배죽을 먹으면서는 아랫니가 두 개밖에 없는데도 오물거리며 잘 먹어주더라고요. 먹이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남기지 않고 잘 먹어준 덕에 기분 좋은 한 입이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한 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